고백합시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여러분, 라합이 두 명의 정탐꾼을 살려준 그 사건 하나로 라합이 받은 축복은 엄청나게 크고 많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자기 집안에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도 살아나고 뿐만 아니라 더 엄청난 것은 뭡니까? 이 라합이 25절 말씀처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 가족과 그에 속한 모든 것을 살리셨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다. 물론 오늘이라는 것은 이 성경이 기록될 그 당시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기생 라합은 이방인이었지만 두 명의 정탐꾼을 살려준 그 대가로 자기 가족도 살고 자기 집에 있는 모든 것, 그러니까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니까 어느 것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뭐가 됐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에 함께 포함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치 탈북자들이 우리 대한민국으로 들어와서 자유를 마음껏 누리는 것처럼 그런 어떤 상태가 되었죠. 더 나아가서는 어떤 또 존재가 됩니까? 다윗의 고조 할머니가 되죠. 다윗 왕의 고조 할머니가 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는 엄청난 은혜를 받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이 라합은 그야말로 많은 사람들의 소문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떻게 이곳을 향해서 오고 있다라는 그 소문을 듣고, 야, 그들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시길래, 도대체 누구이기에 이처럼 홍해를 마른 땅이 되게 하시고 광야에서 40년 동안이나 저들이 살았어도 발이 부르트지 않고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역사하시는 분인가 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듣는 가운데 결국 어떻게 되었어요? 믿음이 들어가게 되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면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데요. 한번 삐죽 들었다고 해서 믿음이 팍 생기고 그런 것은 아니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밥 한 숟가락 먹고 배부르다 그럴 수 없죠. 밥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 계속 떠먹다 보면 어느 틈엔지 배가 불러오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영적으로 양식이에요. 영의 양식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계속적으로 듣다 보면 그 말씀 속에 녹아있는 믿음이 그 사람의 심령을 감동하고 역사할 수 있다. 이처럼 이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소문, 그들을 이끌어 오시는 하나님에 대한 소문, 이 소문을 그저 허투루 듣지 아니하고 그것을 마음속에 계속적으로 곱씹으면서 야, 그렇다면 내가 살 길은 그 하나님을 나도 믿는 것이다 라는 그런 소망이 생길 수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여리고성이 이제 곧 점령당할 터인데 내가 살 길은 무엇인가? 그런데 때마침 어때요? 그런 소망을 품고 있었던 라합의 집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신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피부 색깔이 어떠하든지 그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정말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소망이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찾아가 주셔서 마침내 구원해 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 이 라합의 행동 하나하나가 어땠습니까? 믿음이 아니면 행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이었던 것을 봅니다. 히브리서 기자와 야고보서 기자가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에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clears throat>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했다. 즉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향해서 진격해 그들을 이끌어 오셨고 가나안 땅을 향해 진격해 들어오고 계신가에 대한 그 전능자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인가를 라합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결국 믿지 않았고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기생 라합은 어때요? 그 소식을 듣고 살 길을 찾았고 사는 길을 선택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야고보서 2장 25절에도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대접하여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여러분, 두 명의 정탐꾼과 함께 이제 기생 라합이 언약을 세웁니다. 당신들이 이 성을 반드시 점령할 줄을 내가 아는데, 하나님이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신 줄 내가 아는데, 당신들이 이 땅에 다시 들어와서 이 땅을 점령할 때에 나와 우리 가족에 속한 모든 것들을 구원해 주시오 라고 언약을 맺게 됩니다. 그 증표로서 붉은 줄을 창가에 달아매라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언약에 의해서 결국 여호수아가 이 여리고성을 칠 때에 어때요? 그 언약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먼저 두 정탐꾼들이 그 기생집에 들렀을 때에 정탐꾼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너희들은 빨리 가서 그 기생 라합의 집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이끌어내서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라 라고 <clears throat> 여호수아가 지시를 내리죠. 결국 그 일로 이 라합의 가정이 구원을 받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점령에 들어오는 그 과정 속에서 기생 라합이 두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그야말로 집을 나가서 살 길을 찾는다고 이리저리 헤매고 다녔더라면 아마 살아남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성을 점령해 들어올 때 아니 큰 소리를 외쳐서 집이 무너진 상황 가운데서도 집을 떠나지 않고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결국 라합은 구원을 받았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뭡니까? 믿음의 행동이 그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믿음이라는 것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무슨 말입니까? 믿는 다음에 행동할 수 있다는 얘기죠. 행동하지 못하는 까닭은 믿지 못하기 때문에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믿기 때문에 행동하는 거고요. 믿어도 행동할 능력이 없다면 물론 행동하지 못할 수가 있겠지만, 그러나 믿음은 결국 행동을 유발시키는, 그래서 믿음과 행함이라는 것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를 보면 로마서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믿음이죠, 믿음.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라고 너희들의 행한 것이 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여 이런 기록도 있고, 아무튼 행함에 대한 이야기를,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는 반면에, 그런데 이 야고보서는 어때요? 야고보서는 행함에 대한 부분이 강조되다 보니까 교회 초대 교회 때에 이 야고보서에 대해서 그야말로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뭐 쓰레기 지푸라기 복음이니만 이런 그런 어떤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나 결코 야고보서가 믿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행함이라는 것은 동전의 양면과 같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그런 말씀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들이 라합과 맺은 언약을 외면하지 않고 그야말로 신실하게 그 언약을 이행해 가는 것을 보게 되죠. 자, 그 결과로 이들의 가족은 구원받은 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가문이 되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처럼 작은 일, 라합이 행한 일은 큰 일도 아니죠. 어찌 보면 작은 일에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작은 일에 비해 라합이 받았던 그 보상, 그 보응은 엄청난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5장에는 달란트의 비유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9장에는 므나의 비유가 있습니다. 물론 그 비유의 의미는 조금 사뭇 다르기는 하지만, 그러나 성경은 하나같이 작은 일에 충성한 것에 대한 칭찬과 축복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5장 21절에는 2달란트, 5달란트 받았던 자들에 대한 칭찬의 내용이 똑같죠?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했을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네게 많은 것을 더하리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해라. 여러분, 므나 비유에서는 어떻습니까? 각 10사람에게 한 므나씩 나눠주죠? 한 므나씩 나눠줬다는 얘기는 기회에 대한 거라고 해서 기회. 여러분, 모든 사람을 하나님은 동일하게 기회를 제공해 주세요. 모든 사람에게 24시간이라는 그 기회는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동일한 기회를 10분 발휘해서 그야말로 열 므나를 남기는 일을 했고, 어떤 사람은 그 기회를 그저 외면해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다. 그때에 한 므나를 가지고 열 므나를 남겼던 그 사람에 대해서는 어때요? 마태복음 25장에서는 작은 일에 충성했다라고 칭찬하지만 누가복음 19장에서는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했다라고 칭찬을 합니다. 지극히 작은 일. 어찌 보면 기생 라합의 일은 큰 일이 아니라 작은 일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지극히 작은 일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받았던 엄청난 축복의 내용, 마찬가지로 너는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그저 열 므나를 남긴 것뿐인데 주인은 열 고을을 다스릴 수 있는 그 권세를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건 뭡니까? 주인의 지시에 의해서 그 지시를 믿고 겸손하게 순종할 때에 엄청난 복이 이미 있겠지라고 그런 건 아니죠. 그렇지만 단지 그 말씀을 믿고 순종했을 따름인데 그에게 다가오는 복은 엄청난 것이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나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전도서를 통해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도서 11장, 전도서는 솔로몬이 지은 성경이죠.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최선을 다해서 선을 행하라 라는 그런 의미 아니겠어요? 내가 대가를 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할 때 반드시 그 가운데서 마치 종자를 이것저것 뿌릴 때 이놈이 먼저 날지 저놈이 먼저 날지 알 수는 없지만 반드시 나게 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 주님은 심은 대로 거둔다고 했지 않습니까? 심은 대로, 일을 한 대로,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은혜의 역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나타나 있습니다. 이처럼 기생라합의 작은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 모습을 크게 받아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내가 주와 복음을 위해서 행할 작은 일은 무엇일까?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아시고 계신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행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도 모르게 선한 일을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곳에 함께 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마지막 절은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이 전쟁에서 다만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가서 쳐 라고 그들에게만 맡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군대 장관이 되셔서 그들과 함께 싸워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는 다양한 여러 가지 영적인 싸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 싸움에서 우리 어떻게 이기지? 라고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않겠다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신뢰하고 나가 담대히 싸운다면 오늘 27절의 말씀처럼 여호수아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어떤 소문이었겠어요? 야, 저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인가 봐 라는 소문이었지 않겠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와 같은 소문이, 맞아, 저분은 야, 왕성교회 집사인데, 왕성교회 장로인데, 왕성교회 권사인데, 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 같아 라는 소문이 온 땅에 퍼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